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과외 없이 정시로 두 아들 모두 의치대 보낸 아빠입니다. 이번 방송은 그동안 설이 있어서 많이 늦어진 것 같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올 한 해도 모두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오늘은 14번째 방송으로 지난해의 큰 아들에 이어서 작은 아들의 사춘기 극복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애는 어릴 때부터 생각이 매우 깊은 아이였었어요. 그래서 주위 분들이 속에 어른이 들어있다면서 애 어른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작은 애도 큰애 못지않게 자기 주관이 뚜렷해서 설득하기가 힘들었을 뿐이지 큰 말썽은 부리지 않고 자란 애였습니다. 작은 애가 저와 같이 계획이나 약속을 의논해서 정하기가 힘들었을 뿐이지 한번 계획이나 약속을 정하면 중간에 아무리 힘이 들더라도 그것을 지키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애였습니다. 어릴 때 스스로 가장 제어하기 힘든 음식, 그 중에서도 패스트푸드 음식이겠죠. 그 얘기를 제가 한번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작은 애가 일반 애들처럼 어릴 때 패스트푸드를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작은 애의 음식 습관을 어릴 때 고쳐야 되겠다 해서 조금은 가혹하게 치킨은 2달에 한 번, 그리고 햄버거와 피자는 6개월에 한 번, 그리고 우리가 외식을 어머님 모시고 가끔 했기 때문에 외식을 할 때 콜라는 한 잔만 이렇게 애와 약속을 했었습니다. 아마 초등학교 2학년 때로 기억을 하는데요. 제가 퇴근을 했더니 안 사람이 애한테는 절대 모른 척 해달라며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해요. 그때 이제 작은 애가 수업이 끝나고 친구들하고 오다가 친구가 햄버거를 사 먹는 걸 보고 집에 와서는 애 엄마한테 아빠와 6개월에 한 번 햄버거를 먹기로 약속을 했는데 아직 햄버거를 먹을 날짜가 아직 2달이나 더 남았다며 지금 햄버거 먹고 싶다고 집에 와서 대성통곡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안 사람이 너무나 안쓰러워서 자, 그러면 그렇게 먹고 싶으면 햄버거를 사주마. 그 대신 아빠한테는 우리 둘만의 비밀로 하자 하면서 사주었다고 해요. 작은 애는 이렇게 자기가 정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것을 어릴 때부터 아마 스스로 각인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약속이 지금도 본인이 한 약속은 거의 지켜왔었던 것 같습니다. 다행히 그 약속을 잘 지킨 덕으로 성인이 된 지금은 햄버거나 콜라, 피자 이런 건 거의 먹지를 않습니다. 음식의 경우를 봐도 제가 3살 버릇, 즉 습관이 80까지 간다는 속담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이 어릴 때 그 참기 힘든 음식도 조절했을 정도니까 중학교 때부터는 공부에 대한 계획과 약속을 저하고 정하게 되면 자기 주도적으로 예습, 복습도 하고요. 그 다음에 EBS 인강도 시간을 정해 가지고 스스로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애의 동기부여를 위해서 전에도 한 말씀 잠깐 드렸지만 매년 한일고 입학 설명회를 참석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공부에 대한 제가 방향 제시와 그리고 교재 선정 이런 거를 해주면 그 나머지는 저는 뭐 격려 그리고 기다림의 시간을 가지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전번에 한 말씀 드렸다시피 중3 때 제가 한일고 같은 이런 특목고 계열 학교에 가면 수학만은 반드시 선행이나 심화를 해야 된다고 1년 동안 제가 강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애가 자기 고집대로 한일고 가면 기숙사 학교라서 놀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3학년 때는 뭐 일단 놀면서 내가 한일고 가서 공부해도 된다. 이렇게 고집을 부리고 수학 선행을 전혀 하지 않고 입학을 했었다고 했었죠.
그래서 1학년 때 수학 부진아 10명 속에 속하는 수모도 당했고요. 그래서 이 수학을 극복하기 위해서 나머지 2년 동안 아마 피나는 고생을 했다는 얘기는 전번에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아들들은 둘 다 제가 봐서는 제1사춘기가 초등학교 1, 2학년 때, 그리고 제2사춘기가 아마 중2에 주로 왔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사춘기, 반항의 시기, 우리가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얘기를 하죠. 이 사춘기는 생각하는 동물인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필연적인 과정이고, 물론 이제 자아를 찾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홍수나 해일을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만약에 홍수가 와서 계곡이나 도랑의 물이 거칠게 몰아쳐 오거나, 그 다음에 집채만한 바다에 해일이 일어서 파도가 덮쳐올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합니까? 이때 우리가 어리석게도 그에 맞서서 싸웁니까? 아니면 이게 지나가기를 기다리거나 대피를 합니까? 사춘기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애를 이해를 하지 못하고 반항한다 해서 부모의 입장만 강요를 해버리면 전혀 해결책이 나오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요 두 가지, 우리 큰애처럼 에너지가 넘치고 친구나 게임을 아주 좋아하는 애들은, 이런 애들을 부모가 억지로 책상에 이렇게 앉히려고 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만약에 초등학교 때 그렇게 됐을 때는 이 넘치는 에너지를 운동이나 예능 쪽으로 발산시키면 될 테고요. 그래서 우리 애들은 뭐 태권도 이런 쪽으로 달리기 뭐 이런 걸 많이 시켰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만약에 중고등 때는 어떤 목표를 본인 스스로 정하게 해서 그 목표를 이루는, 그 목표를 전념하는 쪽으로 에너지를 발산하도록 부모가 유도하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유도하는 방법에는 뭐 강한 자극을 주든, 아니면 당근책을 쓰든, 아니면 뭐 아주 뭐 많은 칭찬이나 격려를 하든 각자의 아이에 맞는 방법을 쓰면 되겠죠.
또 만약 우리 작은 애처럼 자기 할 일은 하면서 자기 주관이 뚜렷해서 자기 고집을 고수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애는 믿고 기다려주는 방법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모의 입장에서는 분명히 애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안타깝죠. 안타깝지만 애가 비록 나중에 이렇게 돌아가는 한이 있더라도 애 스스로 그것을 느끼고 경험하도록 해야 나중에 더 큰 실수를 줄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 이럴 때 부모가 강요를 해서 억지로 부모의 방향대로 바꾸어 버리면 나중에 애는 제가 생각한데 부모의 탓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또 부모의 강요에 의한 결과물은 저는 결과가 뻔하리라고 예상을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지금 제 두 아들의 사춘기 시절의 얘기를 옛날 생각을 반추하며 이렇게 담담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우리 애들이 그 시절 고집부리며 말 안 듣고 애먹일 때를 생각을 해보면 다시는 그런 시절을 저는 반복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그 밤잠 설치며 이 방법이 좋을지 아니면 저 방법이 나을지, 또 만약 이 방법을 쓰게 됐을 때 역효과가 나면 어떻게 하지 하면서 마음 졸인 시간들이 사실 너무나 많았으니까요. 사실 그만큼 부모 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작은 애의 사춘기 시절의 얘기와 그리고 두 아들을 통해 사춘기 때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제가 간단한 팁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공부에서 자아성찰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방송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